네, 오늘 에, 참 전반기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남은 하반기도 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더 큰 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네. 네.
지금까지도 하나님 붙드셨는데 앞으로도 붙드실 뿐만 아니라 이 하반기에는 하나님 더 큰 은혜, 놀라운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왠지 하나님께서 어, 특별히 칠월 첫 주를 맞이해서 이렇게 어, 감사 예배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니까 더 기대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남은 또 하반기는 더 큰 은혜로 함께 하실 것 같은 그런 소망이 제게 막 생겨집니다.
아멘. 아멘.
어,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믿음과 감사, 믿음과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어, 은혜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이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았는데 특별히 육 절, 칠 절 말씀을 통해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 넘치게 하라. 우리가 여기 조금 초점을 맞춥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음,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오늘 여러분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으셔서 은혜로 충만하시고 성령이 임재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안에는, 우리 예수 안에는, 또 말씀 안에는, 예배 가운데는 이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사모하면서 또 말씀 가운데로 함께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우리가 어, 믿음이 그렇잖아요. 어, 믿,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데 보면 잘 어떤 때는 믿, 잘 믿는 것 같은데 또 어떤 때는 믿음이 온데간데 없어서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참 그렇죠.
주여.
그래서 믿음이 이렇게 오락가락 왔다 갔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참 그럴 때가 많아요. 우리가 연약해서 그렇죠. 우리가 참 부족해서 그렇죠. 그런데 자, 감사도 그런 것 같아요. 감사도 어떨 때는 감사가 되는데 또 어떨 때는 감사가 안 되고 오히려 오히려 주님 이게 뭡니까? <laughs> 이렇게 또 원망스러운 그런 소리가 나올 때도 있어요. 우리 참 연약해서 그렇죠. 그런데 오늘요, 음, 우리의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이 믿음이 내게 믿음의 기초를 내게 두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하면 어떤 때는 믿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때는 안 믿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믿음의 기초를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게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다시 말해서 내 미, 이 믿음을 하나님께로 옮겨 놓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될 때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아래에 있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도 말씀을 보면 음, 어, 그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 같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음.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그렇죠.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그러면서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다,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이렇다는 거죠. 바닷물, 바다에 어, 이 바람 부는 방향으로 바닷물이 이리 치고 저리 치고 요동하는 것처럼, 또 밀물과 썰물 막 일어나는 것처럼 한때는 일로, 일로 쏠리고 한때는 일로 쏠리고 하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치. 음.
주님은 이것이 의심하는 거다.
음.
온전하게 믿지 못하는 거다 이야기하시는 거죠.
아멘.
왜요? 믿음이, 믿음의 중심이 내게 있으니까 그렇죠. 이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칠 절에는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지 말라.
음.
아, 우리가 경각심 좀 가져야 되죠. 아, 믿음이 내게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 응답이 안 되겠구나.
음. 음. 음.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께로 올려놓으면 응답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서 팔 절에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 잘 의심하는 자, 믿음이 없는 자, 믿음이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라고 했어요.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니?
어떠한 마음이겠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보니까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는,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그렇지 못하든지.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세-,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도 섬겼다가 재물도 섬겼다가 때로는 돈이 최고, 돈이 무슨, 예, 그렇죠. 아무튼 돈도 중요하죠.
음.
우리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참 안타깝죠. 하나님과 재물을, 어, 그래서 참 한쪽 발은 세상에, 한쪽 발은 교회에 이렇게 놓고 때로는 세상 바라봤다가 때로는 또 믿음의, 믿음 안에 거했다가 이렇게 우리가 참 왔다 갔다. 그럼 주님은요, 하나님은 이러한 신앙을 내 마당만 밟는 신앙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왔다 갔다 하는 신앙. 우리 원로 목사님은요, 이, 이럴 때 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과 교회에 한쪽 발씩 이렇게 걸쳐놓으면 이쪽에서도, 어, 세상에서 자, 어, 세상에서도 자, 기회를 봐가지고 자, 이렇게 딱 이쪽으로 붙었다가 또 하나님께로도 딱 기회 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같은 입에 딱 붙었다가 하면 다 잘 될 것 같은데 안 그런다는 거예요. 세상, 세상에서도 어, 두드려 맞고 또 교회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여러 가지 또 징계를 받고 이렇게 돼서 양쪽으로 그렇게.
이렇게 터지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우리가요, 하나님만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게 믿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 연약함이 있는데요. 음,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보니까, 이 말씀을 보니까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어떤 사람은요? 믿는 자가, 믿는 사람에게는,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어디에서 어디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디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보니까 우리가 원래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는 사망에 속했었는데, 우리의 본질이, 우리의 근원이 사망이었는데 하나님이 이것을요 어디로요?
아멘.
생명으로 옮겨 놓으셨다는 거예요.
아멘.
놀라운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어, 참 예수님 믿지 않았을 때는 우리는요 내 뜻대로만 내 맘대로 살다가 결국에는 심판받고 지옥 형벌 갈 수밖에 없던 이 우리인데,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은혜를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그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천국, 하나님 계신 그곳에 우리를 들이시고 영생으로, 생명으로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우리도요 이렇게 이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하게 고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구나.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어떠한 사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다. 십삼 절에는 이는 형통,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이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보니까요, 우리가 또 옮겨진 게 또 있어요. 뭐냐면 우리의 호적이, 이 우리의 호적이 사람에게서 하나님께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아멘.
이제 우리의 부모님은요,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은 우리에게 뭐 잘해주실 수도 있지만 한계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 호적을 어떻게 하셨다? 옮기셨는 줄 믿습니다.
네.
아, 우리 호적을 왕이신 하나님, 만주의 주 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 호, 호적을 옮겨 놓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여러분들은 뭐예요? 왕자.
공주 이렇게 되어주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요즘에는 주일학교에서도 그 찬양을 잘 안 부르는데 왕왕왕왕 가는 왕자다, 공공공공 가는 공주다 찬양 있지 않습니까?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아주 특별한 그런 존재로 되어졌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됐다?
아멘.
우리의 호적이 옮겨졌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함이라 그러셨어요. 자, 우리의 인생의 목적도 옮겨졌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예수님 믿기 전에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나를 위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주를 위하여 사는 것으로 옮겨졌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내 자신에서 주님으로 옮겨졌다는 거예요. 믿으신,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렇게 옮겨졌는 줄 믿습니다. 또한 그렇죠. 뭐 성경에 보면 육, 육신의 소욕, 성령의 소욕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의 소욕, 이것이 육신의 정욕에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뀌어졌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기뻐하는 것, 그것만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들을 위해서 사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많은 가치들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내가 좋아하는 것, 물론 우리가, 어, 좋아하는 것이 또 잘하는 것이 될 수 있고 좋아하는 것이 또 우리에게 재능이요 능력이 될 수 있지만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겠는가. 서로 사랑하고 또 남을 돕고 또 인류를 위하여 공헌하는 수많은 일들을 하나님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어, 인생의 목적, 우리의 살아가는 방식도 옮겨진다는 거예요. 내 뜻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옮겨지시는, 옮겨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언제 이렇게 옮겨진다고요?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우리 심령 가운데 모셔드릴 때에 이런 놀라운, 어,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멘.
참 그런데요, 우리가요 또 옮겨져야 할 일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님이요 이천 년 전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대속 제물이 되셨고 또, 어, 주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게 하시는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알죠. 그래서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런데요, 이것을 아는 것으로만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에만 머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 이 사실, 이 지식에만 머물면 안 되고 어디로 옮겨져야 되냐? 지식에서 진리로 옮겨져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의 믿음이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그 진리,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운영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진리에 기반하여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이끄시지 않습니까? 그 진리 가운데로 옮겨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요, 진리로 옮겨져야 됩니다.
아멘.
어떻게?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육 절 구 절에서 말씀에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셨죠. 증거하는 이가 한 분 더 계신데 누구냐면 바로 진리의 성령입니다.
아멘.
그래서요, 지금까지 내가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알고 성경에 대한 모든 지식들을 알지만 이게 마음으로 믿어지는, 온전하게 믿어지는 진리로, 영원히 변할 수 없는 진리로 와 닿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을 우리가 한번 경험하면, 성령님이 내 가운데 오시면, 성령의 은혜가 부어지시면 알게 된다는 거야. 아, 그렇구나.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셔야 됐고, 주님이 왜 이 십자가에 지셔야 됐고, 주님이 왜 그 길을 가셔야 되는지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알게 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성령이 알아지는. 그래서요, 우리의 믿음도요, 많은 뭐 우리 목사님들, 부흥사들이 그런 얘기하시잖아요. 머리로 믿으면 안 되고 어디로? 우리 믿음이 머리에서 가슴으로 옮겨져야 됩니다.
아멘.
성령을 구하십시오. 성령 충만하기를, 어, 여러분들 계속, 어, 성령님을 초청하시고, 예배 때에도, 이 예배 때 그냥 하지 말고 성령님 오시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간절히 구하면 주님 만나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진리의 성령이 임할 때에, 임재하실 때에 비로소 알게 되어진다고. 아, 우리 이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를 깨닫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그 은혜, 우리가 그, 그런데요, 성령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처럼 내가 복음을 듣고 교회 나가자고 해서 내가 교회 나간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미리 아시고 여러분들을 택하시고 지금 이 자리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의 믿음이요, 여기로 옮겨져야 됩니다. 하나님이요, 능력의 한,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그 놀라운 지혜로 만세전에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를 아시고 나에 대한 계획을 가지시고 나를 부르셔서 내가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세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죠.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왜 하필 한소망교회입니까? 왜 하필 한소망교회에 와서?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 교회로 여러분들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한소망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내가 믿은 줄 알았는데, 내가 복음을 듣고 내가 반응한 줄 알았는데 아니요. 하나님이 믿음을 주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또 그래서 나를 택하시고 부르신 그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이제는 더 이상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어. 그 큰 은혜로 사랑으로 나를 택하셔서 이 시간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앞으로도 하나님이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나의 어떠한 것, 나의 뭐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았고, 아우 내가 뭐 교회도 제대로 상관없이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나님의 은혜 주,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 주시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요 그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영광 돌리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가 이 여기에 믿음을 두어야 된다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감사도 마찬가지. 감사도 감사도 감사의 기준을 내게 두면 감사할 것도 있고 세상 뭐 돌아가는 일 보거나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거나 당한 상황들을 음, 보거나 하면 감사가 사라지게 되는데 감사도 믿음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그 기준을 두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에도 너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너희는 어떠한 사람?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셔서 감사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감사하다, 우리 감사할 수밖에 없다, 마땅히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어, 많은 어, 선한 일도 하고 선교도 감당하고 어, 복음의 그런 증인들이 됐습니까?
아멘.
아가야 온 지방에 소문이 파다한 정말 훌륭한 성도들이죠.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사도 바울이요 정말 해산하는 고통으로 그 교회를 개척했고 성도들을 가르치고 양육했어요. 떠나가는 과정에서도 항상 마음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죠.
아멘.
그런데요, 그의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처음부터 택하시고 부르셨다는 거죠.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기에 모인, 어, 우리 한소망교회 귀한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택하고 부르셔서 얼마나 천하보다 귀한 영혼, 귀한, 어, 하나님이, 음, 보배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일꾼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들 처음부터 택하셔서 이 자리로 부르셨어요.
아멘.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여 하사. 아멘.
네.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이 자리에 서게 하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셨다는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택하셨고 하나님이 부르셨으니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 믿음 주시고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 지금의 약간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으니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요, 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다 하는 이것이요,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처럼 이 소망이 영혼의 닻 같다는 거예요.
네.
요동하지 않아. 닻이 무엇인지 알죠?
네.
닻, 배에 이렇게 정박할 때 배가 파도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그 배를 묶어주는 이 닻.
아멘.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아멘.
아멘.
우리가 이 영혼의 닻 같은 이 소망, 이 믿음을 온전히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오늘 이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의 바로 앞절 말씀이 이러, 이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다. 우리가요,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뭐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맹세한 적 없는데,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결단한 적 없는데, 하나님이요 우리를 향하여 맹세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결단하셨다는 거예요. 결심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요 우리를 향하여 언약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것은요 변치 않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이, 이 언약을 이루시고요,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이루신다는 거예요.
아멘.
십팔 절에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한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려고 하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면서 이 소망을 영혼의 닻 같아서 이 소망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또 찬양의 자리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이 주어진 각 삶의 터전과 기업, 기업 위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로마서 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니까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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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부르셨고 하나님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능히 이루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요, 오늘 본문, 본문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칠 절 말씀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감사함으로 넘어가시는, 감사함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되면 감사할 수밖에 없죠. 상황이 어떻든 현실이 어떻든 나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이 신실하게 그 뜻을 이루실 것을 생각하면 감사할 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이 감사함 위에 우리의 필요를 아뢰라는 거예요. 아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래서 우리는요, 이제, 음, 성령 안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졌는데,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를 구하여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여기에 있다면, 하나님의 뜻이 이 일에 있다면, 하나님의 뜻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며 예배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곳에 있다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압니까? A를 선택하든지 B를 선택하든지 어떤 것을 선택하든지 상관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다면 상황과 방법과 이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하시고 항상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 항상 초점을 두어야 돼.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의 사업장에, 하나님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의 진로 가운데 하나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 뜻을 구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그러면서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나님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향한 계획과 뜻이 있어서 그 뜻을 신실하게 이루실 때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우리의 필요를, 나의 진로를, 나의 사업장을, 나의 필요, 어, 부족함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은혜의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이래서 참 우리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도 그렇고 많은 사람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우리가 이 연말에 간증 집회할 때 정말 감사함으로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한소망교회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범사에 감사를 주신 은혜 찬양.